저트 깹시다.
제발.
좋아요.
깨고, 깨, 깨, 깨고 자러 갈래.
이제 정말 완전히 준비가 된 것 같아.
어, 구석에 독 있네?
Bind.
고.
썸만가 이거?
아, 썸마 걸린 것 같아요.
어.
어, 벌써 끝나? 이봐. 아, 해독 받았다 벌써.
바로, 바로 저희 저거 할게요.
세 개.
네.
저, 저 맞을게요.
아, 해독가, 해독가였다.
저 저희
아, 해독가였다. 아, 왜 이렇게 못 넣었지, 내가?
저도 못 넣었네요.
저 셋 나왔는데
나왔어요.
나왔다.
밟혔어요.
밟힙니다.
나왔어요.
네.
풀었어요.
풀었고요. 스임미. 아, 시드링 스왑 잘못했다.
어, 도 아직 안 했죠?
Bind 일 분 뒤.
오케이.
도 안 했으면 지금 해요, 가운데 가서.
네, 가운데, 가운데 더.
가운데 도. 어, 찍. 받았고, 확인.
이렇게 받았다.
Bind 삼십오 초 뒤요.
오케이.
진짜 저,
맞아둘게요.
아, 육 조가 날라갔어, 내 대리.
아이고, 아파라.
두 개. 찍. 아, 맞았다.
저 일단 맞을게요.
풀어야 될 것 같아요. 풀어야 돼요.
네, 풀고, 네, 풀, 풀고 해요, 풀고 해요. 오른쪽 독 조심해요.
저희 bind 이십 초 뒤인데 풀고 저희 bind예요.
저
저 해도 있긴
세 개,
세 개예요.
해요.
나, 나, 나왔어요.
나왔고요.
떴어요.
일단 두 개 되면 겁니다, 제가.
힐라, 힐라, 오른쪽.
한 번 더 맞아놓을게요.
네.
맞아놔야 되죠?
네. 미리 한, 미리
안 되나?
맞아서
맞아주세요.
돈 봐야 되나?
네.
돈 봐야 되나?
이칠일삼.
아직 삼 초 있어요. 디라, 마, 마, 뭐지? 이거 bind 걸고 나서, 걸, 걸고 나서 풀, 풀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아이고.
지금. 지금 빨리,
저 두 개.
걸게요.
지금 빨리 걸고. 네, 지금 빨리 걸고.
걸었어요.
걸면서 맞으면 돼요.
일하면서 맞으면 돼요.
네.
네.
어, 맞아야 돼요, 이제.
나왔어요. 난 맞으세요.
세 개.
십 초 남았어요.
맞으세요. 맞,
어,
나왔어요.
나왔다.
나왔고요.
안 밟혀요. 저 무적 받았어요.
네. 근데 이거 저희 좀, 아, 너무 아슬아슬해요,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는 우리가, 이건 우리가 일부러 이렇게 맞춘 거예요.
프리드 육이에요.
네.
이사사이, 이사사이.
네.
아, 나 리테도 안 쓰고 있었네. 아씨. 뭐 어디 갔어? 중앙.
중앙 일 바.
안, 무적 사 초?
찍.
찍.
무적 끝났어요. 스위칭 할게요.
네.
네.
어, 힐바?
Bind, bind 육십오 초 뒤. 아, 잘못 뛰었다.
오케이.
맞아야겠다.
아이고, 안 맞아도 돼.
맞아야겠다. 하나,
빨리 맞을게요.
둘,
저 두 개.
저도 일단 두 개예요.
저 세 개.
세 개.
아씨, 체력.
어, 독이다, 독, 독, 독. 힐라 오른쪽. 나왔다. 왼쪽.
나왔고요.
떴어요.
곧 바,
밟았어요. 아, 안 밟았구나.
곧 bind, 어, bind 곧 이십 초인가?
어, bind 이십 초 뒤요. 예.
와, 이거 펜 물약 편하네. 펜 물약 있는 게 좋네요. 힐을 막 신경 안 써도 되네.
법 쓸게요, 일단. 아, 저 한,
아, 오늘 왜 이렇게 쳐맞지? 아, 짜증나네.
어, 잠깐만, 맞고 풀, 맞고 가능한가요?
아, 저 맞고, 맞고
바인드?
막 하죠?
하죠.
네, 맞, 맞고 하죠, 맞고 하죠.
네.
무조건 생존이에요. 거의 딜보다 무조건 생존.
맞고요.
이, 사, 사, 이.
하나. 네, 네, 맞는 모션이 늦게 나오냐?
일단 셋.
저 세 개.
풀게요.
나왔어요. 힐라 오른쪽으로 저, 저한테 어그로 걸려있어요.
썸바 바로, 썸바 바로.
어, 잠깐만.
썸바 바로.
힐바 조심해요. 아.
선바 해줘야 되는데?
나와요, 이제. 어, 왜 거기
어, 선바 해줘요, 선바 해줘요, 그냥 오른쪽에.
이거 힐라 위치 상관없이 그냥, 아씨.
왼쪽, 왼쪽. 저럴 것 같았어.
진짜.
네, 한 번 더 풀어야 되죠.
네, 한 번 더 풀죠. 한 번 더 풀고 바로 존버.
네, 사, 네.
저 두 개.
빨리, 네, 빨리 풀어요.
빨리 풀어야 돼.
네. 저
어,
저 세 개.
둘.
왜 이렇게 안 맞지? 세 개 남았어요.
해봐요.
힐바?
저 셋, 아.
아, 왜 이렇게 안 맞으죠?
맞아줘야 돼. 오, 캐리, 캐리님 맞아줘야 돼.
네, 저 맞아야 돼. 어, 나왔어.
어, 나왔고, 풀고 존버.
아, 맞았네. 아, 씨. 아, 이게 왜 맞아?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바로 배요.
어, 됐다.
그냥 딜 존나 안 들어가서 지금 존나 거, 거지 같아.
이일일일.
네, 이일일일.
아, 저도 근데 오늘 딜 많이 못 넣었어요.
그래서 지금 십 초.
저도, 저도 별로 안 넣었네.
양옆이에요.
이 패요, 이 패.
네, 이패.
아, 이표. 확인.
어, 크리스탈 최대한 피해요.
양옆.
양 나와요.
한, 한 번 더.
맞아둘게요.
저 둘. 우더스 한 번씩 돌렸고.
아이고, 많이 떨어진다. 조심해요.
아씨, 맞았다.
그, 실 맞을 때마다 크리스탈이 나와서. 하나?
하나 맞으면 나오겠다.
저 셋이에요.
어, 제가 맞은 게 하나. 내가 맞아야겠는데?
제가 맞았어요.
왜 안 나와?
어, bind 오 초 뒤인데 풀고, 풀고 걸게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이고, 뭐야, 하나 남았네?
어, 나왔어요?
하나 남았어.
센터.
풀었고요. Bind 걸었습니다, 일단.
안 걸렸는데요?
시켰는데?
제가 걸게요.
안 걸렸는데요?
아, 뭐야. 칠 초 저항, 칠 초 저항.
어, 삼 초, 저항 삼 초인데?
뭐, 뭐야.
삼 초 저항이에요. 삼 초 저항.
누가 한 명 노바 좀.
노바 써주세요.
아니, 그,
저도 삥 났,
걸었어요.
아마겟돈.
노바 걸었어요. 걸었어요.
노바, 아, 저도 삥 났어요.
아, 걸렸다. 너, 너 걸렸어, 너 걸렸어.
저도 삥 나왔고, 죄송해요. 삼 초 저항이 있었고.
맞을게요.
네, 무조건 피 관리예요. 무리하지 마.
아, 아까 좀 밀어져서 그렇구나.
네, 좀 살짝 밀어서.
네. 양옆. 아, 저 빨리 맞을게요.
저 두 개.
네.
둘.
저 해도 나가게 생겼. 해주세요.
둘.
셋.
나왔어요.
아, 안 밟혀요, 안 밟혀요, 안 밟혀요.
살려주세요.
양옆.
살았어요. 존버 아니죠? 한 번 더 남았네.
예, 아직 아닙니다. Bind 일 분 뒤.
아, 저, 고정 잘못했다.
네. 양옆이에요.
아니요, 확인.
일 바.
잠복 있어, 여기.
일 바.
다음 바인드 썸바죠? 맞나?
네, 맞아요.
네, 다음 바 썸바예요.
근데 단판 선발.
몇 초에 몇 초예요 지금? 몇 초 남았어?
아, 이거 네 개 맞으면 안 되는데?
몇 초 남았어요? 몇, 몇, 아, 몇 초 남았어요 지금?
아이고, 실수했다.
지금 사, 사, 사십 초요.
저희
그, 그,
아니요.
이거 풀고 존버해야 돼요.
선반은 사십 초 남았고.
저 풀고 존버해야 돼요.
아, 풀고 존버해야 돼 빨리.
네, 이, 일, 이.
네, 풀고 존버.
어, 뭐야. 뭐야, 풀고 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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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보.
존버.
아이고, 큰일 날 뻔.
아, 또 날렸네, 이런.
Bind 삼십 초 남았고요.
여기 무조건 힐 나오는데.
나이스.
좋아요.
와.
당연하. 아.
저 오더스 좀 주세요.
잘했어요, 잘했어.
샵이랑.
아, 네.
샵,
오더스 한 번씩 중앙에 돌렸습니다. 어,
샵도 드렸고.
네, 받았어요.
저희 bind 십 초 남았는데 일단 잠깐 존버하세요. 그냥 맞지 마세요, 잠시. 공격만 맞지
저 주,
네, 피 관리해요, 그냥.
마세요. 실만 맞고.
피 관리. 맞는 건 괜찮은데, 피를, 피 관리해야 돼.
피관리만.
피 관리만.
예.
맞는 건 상관없어.
썸바 지금 걸어주세요.
없을게요. 걸렸어요.
위치가 별론데?
저 셋.
저 세 개예요. 저 딜 중지하고
저, 저 세 개, 저 세 개.
양옆.
저 살릴게요. 맞아주세요. 맞아주세요.
별로 못 넣었어.
심이 쓰고.
나이스.
위치가 안 좋아.
어, 풀었구나.
아, 진짜, 딜, 진짜 뒤늦게 못 먹었네.
어디에요?
어, 보디, 보디.
어디, 어디?
피했다.
저 프리도 오거든요?
어, 또 보디.
어디에요?
아, 못 뺐네. 아,
양옆. 아씨. 아, 왜 이렇게 쳐맞냐?
프리드 오니까 세 개
아, 딜을 너무 못해.
또 양옆.
받고, 세 개 받고 프리드 쓸게요.
양옆.
또 양옆.
저 네 개, 저 네 개.
아, 안 돼, 안 돼. 없어.
저 네 개.
저, 저도 네 개요.
아, 왜 안, 왜 안 맞아, 이제.
맞으세요, 맞아주세요, 맞아주세요.
후딱 맞아야 돼, 지금. 어, 어, 안 밟히나?
자, 풀게요. 저 프리드 육이에요.
어. 나이스.
나
나이스, 나이스.
하나, 저 하나.
저 맞아놨어요.
보디.
어디에요?
저 bind 일 분 뒤에 걸게요.
이렇게.
아, 이게 맞는다고?
초합.
어, 초합.
아, 죽었어.
또 양옆.
어, 맞을게요. 저 프리드 풀고.
저 두 개.
아, 진짜.
십구공사. 저희 일 분 남았거든요.
양옆.
아, 안 맞아서.
풀고, 풀고, 풀고요.
양옆.
일 바.
죄송해요. 안 맞았어.
와, 힐 봐.
저 세 개 나왔어요.
어, 나왔고요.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풀었고요.
풀고 전보인가요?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존버, 존버, 존버,
존버, 존버, 존버, 존버.
안 보여요.
존버, 존버.
전보콜 나왔어요, 전보.
이거 모래시계 봐줘야 돼요. 다 개인적으로.
사십, 사십 초예요.
일단 한, 한 분 무적 드릴게요.
어, 그거,
저 무적 들어왔어요.
bind 걸었어요.
나빼기 사십 초예요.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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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첩 씹었어요?
아니요, 씹었어요, 씹었어요. 예.
이거 나빼기인데? 사십 초. 날라가는데.
아, 좀 아쉽다.
아쉽긴 한데.
아니, 근데 잘 걸어, 잘 걸었어, 잘 걸었어, 저건.
그래서 버티는 게 나아요. 버티는 게 나아.
잘 걸었어.
잘 걸었어요. 맞아요. 잘 걸었어요.
삼 패요, 삼 패.
제가 잘 걸었죠?
삼 패.
네. 삼 패.
네, 삼 패, 삼 패.
저 무적딜입니다, 지금.
아, 지금 너무 못 받았다. 리레 한번 날라가.
무적 곧 끝나요.
오케이.
네.
사 초 남았어요.
수 나와요?
수, 수 잡, 아이고.
바로 컷이에요. 아, 안 죽었네? 한 번 더 나왔나?
아, 하나 맞았다.
저 두 개.
저 일단 둘.
그냥 안전하게 합시다. 저 세 개.
네.
저 최대한 그럼 사리면서 할게요.
어, 수 또 나왔는데, 제가 어그로,
아, 딜 좀.
일칠삼사.
제가 잡았습니다.
일칠삼사.
네, 일칠삼사.
일칠삼사.
일칠삼사 확인.
하나 더 맞으면 나와요.
맞아주세요.
네.
하나 맞아.
양옆이에요.
양옆. 어, 나왔는데 밟았습니다.
나왔어요.
어, 또 나왔는데 밟았습니다. 보디.
어디?
아, 죽으면 안 돼. 자, 제발.
그만 좀 밟아라. 풀었어요.
나이스, 힐라 왜 오른쪽으로 bind? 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맞아둘게요.
일 분 남았대요.
다음 bind 언제죠?
bind 일 분 뒤.
네.
이칠삼사예요. 일 분 남았어요.
일칠삼사.
나빼기가 일 분, 나빼기 일 분 뒤.
납빼기 하고 저희 썸바 겁니다.
네, 나 빼기 하고, 네.
이렇게 납빼기 선발. 오케이, 오케이. 좋다.
지금, 지금 저 맞을, 맞을 수 있는 게 저 두 개라서 저 최대한 덜 맞으면서 해요.
타이밍 좋아요. 저 이거 풀고 존버입니다.
마지막에 맞으세요. 마지막에.
풀고 존버.
네.
저, 저 두 개. 저 세 개예요.
저 세 개요.
양옆.
하나 더 맞으면 나와요.
네.
아, 도어장 사라졌다. 예, 지금 도어장, 어, 도어 없으신 분 있나, 근데? 지금?
왼쪽에 있어요.
전 두어 있어요.
거기 있어요.
풀었어요.
존버입니다.
그냥 받으세요. 더 받으세요. 혼자라도.
네.
저 어차피 더 있어서 버티면 돼요.
저 주셔도 돼, 저 중앙에 있는데 주셔도 돼요.
네, 캐리님 주세요. 그냥. 삼십 초 전바.
아니요.
그냥 딜 안 할게요.
아, 맞았다. 아, 왜 맞았지?
와씨, 맞을 뻔했다.
바본가?
어.
에피케 꽂아놨다 맞았네.
일 봐, 조심.
어, 저거 조심.
도 캐리님, 캐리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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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어요, 확인. 나이스.
바로 썬바 해주세요.
바로 썬바. 나오면 썬바요.
왼쪽에 있어요.
구석이, 구석이 있죠? 그냥 구석이 있죠?
네.
아. 아 잠깐만.
아, 죄송해요.
없었는데.
구석에 있으면 딱 올 것 같은데?
예.
네.
안 오는데?
무조건 와요. 아, 와요, 와요. 기다리면 와요.
어, 썼는데.
왜 안 와?
그냥 위치 정하지 마요. 그냥 걸어요.
아니, 아니 그냥 잠 아 걸어, 걸어, 걸어.
예.
다 날라갔어요 지금. 거세요, 거세요.
하나.
그 처음에 제가 말했다시피 그냥 바로 바로 그냥 bind 때려야 돼요. 이거 밀어 밀어져서 이따가 또 저항 걸리거든요. 보디.
보디예요.
드디어.
아, 돈 날라갔네, 씨.
저 둘.
아 저 더 날라갔어요.
아, 날라가, 아, 근데 아까 밖에 잘했다, 씨.
저 한 개.
실 조심. 아, 이거 뭐지? 크리스탈, 크리스탈 조심.
아,
양옆.
양옆. 또 양옆.
양념 한 번 더.
한 번 더.
저 셋이, 저 둘이에요.
보디예요. 보디, 보디.
어, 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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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디.
보디, 보디, 보디.
오씨. 어,
해봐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풀었어요.
오더 좋아요.
시 시청할게요.
어, 풀었어. 어, 하나 맞았다, 이거.
아, 쟤 너무 못 넣었다. 왜 이렇게 못 넣었지?
아이,
아 이거 딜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아, 죄송. 아, 무리 안 해.
그냥 살기 살기만 하면 돼요.
아, 진짜, 씨.
오케이.
아, 어, 저, 어, 저, 일오이팔이에요? 어, 그러면 천천히, 뭐지?
맞을게요 저. 나
저도 맞을게요.
아, 해도 까인 게 아니야.
어, 하나, 하,
수, 수 나왔어요. 수 주의보.
어, 지금 모래시계 지금,
풀어주세요. 아, 하나 왔어, 하나.
저 세 개 나왔어요.
저희 존버,
어, 밟히나?
밟혔어요.
존버예요.
밟혔어요, 밟혔어요, 밟혔어요.
아 저 저 죽었어요 이거.
풀고 존버입니다.
네.
오케이.
자, 존버할게요.
제가
풀었어요,
구석, 구석에 있어요.
풀었습니다.
풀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이거 맞겠다. 아씨.
일오이팔.
이팔이에요?
일오이팔이에요, 구루, 그, 계시님이.
어우씨.
아 일팔. 오케이, 오케이. 저 좀 늦게 썼다.
일, 어, 나왔어, 이팔, 이팔.
Bind 겁니다, 일단.
오케이.
나오면 거-
왔어요.
일라, 오른쪽?
어, 이거
코-
오른쪽, 오른쪽.
어, 저 근데 죄송한데 누가 걸어주세요. 저 쿨이에요, bind.
아 잠깐만.
저 구석에 안 걸려요, 이거. 쓰레기라.
아이고.
아,
노바, 노바 없어요, 노바?
아, 이거 구석에 있으면
아, 제가
아 형 개반데.
안 걸려요.
걸게요, 그냥. 쿨 돌았어요. 걸었습니다. 구석입니다.
저 하나 박혀있어요.
아, 또 사기쳐. 아, 다행이야, 그래도.
아, 어, 저 둘, 하나 남았어.
저 일단 하나.
지금 치는 게 나아요.
어, 와, 빨간색, 빨간색 두 개 있어, 지금.
저 무리했어요.
이게 죽는다고?
못 맞아요, 이제.
둘.
빨간애고 있어요?
어, 나왔는데 제가 풀어보겠습니다.
네, 빨간색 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 풀었어.
일 층 할게요.
네.
아, 잠복, 제발.
아, 잠옷 진짜, 씨.
아, 잠복 있었네. 아, 잠복에 비볐네.
양옆.
저 두 개 받고 프리드 쓸게요.
네, 오른, 오른쪽으로 가는데.
저희 일 분 뒤 썸, 일 분 뒤 썸바.
프리드 육. 어그로 끌고.
저희 풀고 좀, 저희 풀고 존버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 마, 제가 마지막에 맞을게요.
아니, 아닌가? 한 번, 한 번 더 맞아야 되나?
그냥 풀게요. 일삼사팔.
우리?
아, 맞아야 돼, 맞아야 돼.
아,
빨라져. 이제 죽이 빨라져요.
빨리 맞, 아, 맞아야 돼.
주기 빨라져가지고 이제 절 둘.
아, 씨발을 맞, 저 빨리 맞아야 되는데.
하나 맞아서 더 못, 더 못 맞아요, 저.
네. 어, 중앙.
나왔어요.
풀었습니다.
존버예요.
존버예요, 존버.
존버, 존버 확인.
전보.
참고로 이십 초 뒤에 저희 나 빼고 저겁니다. 또 나 빼고 썸바예요. 또
오케이.
이제 그냥 bind 백팔십 초마다 하죠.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예, 백팔십 초마다요, bind.
지금부터요?
다음 bind, 다음 bind 기준으로 백팔십 초부터.
예, 지금부터.
오케이, 확인.
그게 나아요. 너무 자주 걸면은 오히려 그게 느려져가지고. 오, 다행이다.
와, 저 사기치는 거 봐 또.
왜 저기로 갔 아니, 저 사기가 아니에요. 잘해준 거지. 호이 몇
양옆이에요.
능력.
오씨.
좋아요.
나이스.
어.
썸바 몇이에요?
바로 썸바 그냥 걸어주세요. 어, 뭐야.
아, 보디, 아, 씨발.
어, 뭐야. 이거, 아니야.
압초, 압초, 압초.
피 관리해야 돼. 피 없어요. 피 없어요.
어, 뭐야. 초합, 초합, 초합. 씨.
맞으세요, 맞으세요.
그냥
맞아야 돼요, 이거.
풀고요, 풀고. 아니, 풀고,
걸어주세요,
아, 좌우.
풀고.
걸어주세요.
아.
아니, 풀고 하라고, 풀고, 풀고.
아, 풀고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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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니, 이러면은 딜 못해요, 제가.
야, 이거 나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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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두 개 맞았, 두 개 안 맞았는데? 하나였는데, 이게 죽는다고?
아니, 아니, bind, 아니, bind를 날리면 안 돼.
아이고.
이거 실 풀고 해야 돼, 무조건. 한 명이라도 피가 없으면.
근데 그래서
아, 시간 많아요, 지금 저희.
아, 오케이, 오케이.
뭐, 뭐.
그때처럼 하면 깨요.
예, 그냥 개 사리면 돼. 막 일 분씩 존버해도 되니까.
아, 이게 두, 하나를 어디, 언제 맞았지?
사, 사 패 보내줘요.
왜 힐라 맞아? 나만 따라와.
사 패예요, 거기 있으면.
사 패입니다. 오, 사 패예요. 양옆.
양옆.
맞으면 안 되죠? 맞아야 되나?
네, 저희 맞아야 돼요.
지금
한번 맞고 존버 해야
맞아야 돼요.
일, 이, 삼,
돼요, 또.
한번 맞아.
일, 이, 삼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맞을게요. 빨리 맞을게요. 어디 있어?
저 두 개, 저 한
힐.
bind 일 분 뒤.
개밖에 못 먹어. 아, 아, bind 썬바에 맞춰요, 썬바에.
저 둘.
이제 bind 백팔십 초 주기로.
확인. 데미안 나왔어요.
데미안 나왔어요.
두 개 더 맞아야 돼요, 두 개. 몇 줄 있어야 돼요.
잠깐만, 저,
데미안 잡혔어요.
저 좀 맞을게요, 그러면. 하나, 하나 더 맞을 수 있거든요.
네.
아, 제가 무리할게요. 어, 됐어요. 나왔거든요. 풀었고.
존버예요.
네.
보건손이 풀덱하네. 벽옷은.
일일삼팔.
양옆.
그냥 전 bind 타임 때만 딜하고 웬만하면 좀 사릴게요.
네.
네, 살이네, 살. 살해도 괜찮아요.
네, 힐바. 어, 지금 그게 없어가지고 데카가. 양옆이에요.
저의 bind 일 분 뒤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 해도도 있으니까 좀, 어, 해도 있네. 저 두 개 맞아나. 저거는, 어때요?
오케이, 오케이. 힐바 조심. 어, 거기까지 셨나?
일 바.
저는 실 다 맞는 건 아닙니다.
아, 저 빨리 맞을게요, 저.
네, 맞을게요 일단. 네.
시, 아, 실이 없죠. 실 위에 밑에 있긴 하네요.
저 두 개예요. 못 맞아요 이제. 나왔어요.
하나 더 맞아.
나왔어요.
존버예요? 아, 존버 아니죠? 하나 더 맞으시네.
하나 더 맞죠? 한 번 더, 한 번 더 빠르게 맞고 존버 해야 될 것 같아요.
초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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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합.
조합이요.
조합.
빠르게 맞죠.
Bind 이십 초 뒤에 걸게요.
한 개 더 맞을게요.
어, 보디.
아니, 맞고, 맞고 풀어요. 아, 이거 나, 나 지나고 풀어. 나 지나고 쌈바.
네, 나 지나고 bind 걸게요, 그러면.
어, 맞아. 세 개 맞아요. 세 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맞아야 돼요. 맞아주세요, 맞아주세요.
네.
어, 와우 될 뻔했나?
어, 저 외줄
뭐야?
나왔어요, 나왔어. 그래서 반복 때문에. 네, 좋았어.
나이스.
풀렸고. 오, 씨. 존버, 존버죠, 저희?
예.
확인.
네, 존버예요.
나이스. Bind 바로?
나이스. 네, 바로 걸게요. 걸었어요.
아, 제발 끊겨. 아, 끊겼다. 음.
어, 수.
수. 저 외줄타기예요.
하나. 외줄타기 확인.
맞, 이거 저 여유 있으신 분들, 세 개 있으신 분들 맞아주세요.
맞을게요, 한 대. 예, 저 못 맞아요, 이제.
저 둘. 어,
저, 저도 두
나왔어요.
나왔어요.
개까지 맞,
양옆이에요. 숙이세요. 앞진. 좀.
팔일칠? 한 번 더 맞을 수 있어요?
네.
네, 좀 맞아놨어요.
한 번 더 맞고 존버입니다.
하나만. 하긴, 데미안 나왔어요.
데미안. 저 둘.
저 한 개 맞았어요.
아, 잠복.
아니, 씨발, 무슨 연속으로. 저 두 개? 못 맞아요, 이제.
네, 하나 더 맞으면 나오거든요.
초합.
어, 초합, 초합, 초합. 양옆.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풀고 올게요.
존버입니다. 존버.
풀었어요.
양옆.
어, 저 무적이에요.
한 번 보죠.
페인트.
그냥 패세요.
존버할게요. 어.
네.
아, 근데 이럴 때 너무 편하지 않아요, 근데?
아, 너무 기분 좋아요. 저 이제 곧 프리드 육이거든요.
어, 어, 나 한, 나 한 개 언제 맞았지?
무적 십 초 남았어요.
저 이제, 이렇게, 저 외줄타기예요.
오케이, 딱 맞아요, 딱 맞아. <coughs>
Bind 저희 팔십 초 남았거든요?
이렇게. 저 그냥 불토카피만 던지면서 살겠습니다.
아, 아, 아파, 씨.
저 일단 프리드가 육인데, 이거 급하면 제가 맞을게요. 풀고.
어, bind 일 분 뒤.
맞을 때 알려주세요.
어, 이거 마, 맞을게, 맞을게요. 건소님 피가 없다.
보디.
어, 보디.
보디요? 보디, 보디, 보디. 에테폼 쓰세요.
양옆.
해도 나갔나? 아, 살아있네.
저, 나왔고 중앙에 제가 풀었습니다.
나왔어. 나이스.
제가 한 번 더 풀고 존버인가?
칠령사예요. 칠령사, 칠령사.
칠영사. 어?
이 초 남았어.
바인드인가요?
칠영사 맞아요?
저 한 개 맞아놨어요. 풀어야 돼, 풀어야 돼, 풀어야 돼.
어, 지금 칠이삼인데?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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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좋아.
맞아야 돼.
아, 일단 마, 네, 맞아요. 맞아주세요.
이 맞고 존버예요, 그냥.
저 못, 못 맞아요.
시간 있어요.
어, 양옆.
네, 맞고 존버.
시간 있어요. 아이고, 씨, 맞는데.
초합이에요.
조합이요.
좋아. 아, 왜 안 맞아줘. 아, 짜증나게. 아, 죄송해요.
하나, 두 개 더.
아씨.
아, 이거 건소님
안 맞아가지고.
아, 괜찮아.
살아나서 맞아줘야 돼요. 맞아줘야 돼.
아, 제가 지금 맞아야 되는데. 됐다. 두 개 일단 맞았고요. 외줄 탈게요, 그냥. 나왔어요. 풀었고요. 존버입니다.
아, 지금 다 외, 다 외줄이라.
어,
보디, 보디, 보디. 아, 괜찮아요. 맞아도 돼, 맞아.
바인드.
아,
바로 바, 이거 나 빼고 할게요.
네, 나 빼고 바로 바인드.
좋아, 안 돼.
버프 쓸게요.
중앙 썬바. 아, 그냥, 그냥 걸게요. 오른쪽 끝.
어.
스로 잡혔어요.
오케이. 아, 끊기지만 않으면은. 제발 좀만 더 맞아라.
한 팀만 더. 아, 좋아, 좋아. 다 박았어요, 네.
아, 저 맞을게요.
저도 맛있게. 두 개.
어씨, 안 맞, 저 두 개요.
하나 더 맞으면 나와요.
네, 맞았어요.
조심하세요.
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힐바. 어, 데미안 방금 찍어요.
아이고, 데미안 찍어요. 한 번 더 맞을 수 있어요. 그쵸? 확인?
네.
맞나? 힐 한 번 더 하면 잡겠네요.
사, 오, 삼. 맞으셨어요?
어, 데미안
아,
아이고.
밀어요.
되면.
어, 초아.
초합이에요.
어, 데미안 잡혔고요.
저 못 맞아요 이제.
양옆. 어, 저 빨리 맞을게요.
저 두 개거든요. 저도 좀 그냥 안 맞을게요. 두 개니까.
나왔어요. 저거 안 밟히는데 해주실.
어,
안 밟히는데 풀었고요. 존버입니다. 맞지 마세요.
대진, 대진이 아웃이에요?
아, 너무 아까운데?
아, 너무 아깝다.
에반데.
이거 그냥 노바 걸고 패도 되지 않을까?
저 아직 그, 극크가 멀었어요.
끝나고?
사, 오, 삼이니까 맞으면 안 돼요.
죄송해요.
일단 사, 오, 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양옆.
그러면 기다렸다 하죠. 그건 좀 말해주세요.
네.
아, 그거 내면 바로 걸죠. 그래, 아파.
저 그냥 해도 깔게요.
사, 오, 삼 돼요, 이제.
오케이.
극크 일 분 넘어가지고 일단 풀죠 저희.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요? 확인.
맞을게요, 한 대. 저 못 맞아요, 이제.
네.
어, 해도도, 해도 있구나. 해도 있으니까 여유 있어요.
네, 저도 해도 있어요.
저 둘. 저도 일단 해도, 해도가 있어서.
아, 좀 풀고 좀 때릴게요.
양옆.
해도 있어요. 아, 해도 깔,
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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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풀리죠?
하나 남았어, 하나. 제가 맞을게요.
네. 나왔고요.
나왔어요. 일 번.
아, 해도 까였다. 씨. 저 일단 어, 보디.
어디에요? 아, 제발. 아,
양옆.
어떡하죠? 바인드?
저 못 맞아요.
어, bind 이십 초 뒤인데 이십 초 뒤에 끝내버립시다.
풀고, 풀고 가능하십니까?
풀고요? 풀고 확인.
네, 저 하, 하나 남아서.
아, 예. 풀고 바로 bind 걸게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일 번.
제가 맞을.
어, 나왔고.
아!
와, 아웃 될 뻔했다.
아웃이다.
아웃이에요?
네.
일단 bind 걸었어요.
걸, 걸게요. 제가 걸었어요. 걸었어요.
아, 미래 못 썼다. 씨. 저 둘. 와.
어디 갔어? 쓰레기인가? 왜 이 친구가 사라져?
와, 인, 인성 봐. 좀만 더. 잡았다. 와, 씨.
맛있어요. 건손이 첫글이시네. 축하해요.
어, 먹으, 먹으신 분 뱉어주시고요.
쓰레기 몇 개나? 제가 먹은 것 같은데. 다 먹은 것 같은데?
와.
쓰레기 몇 개 나오죠? 네, 세, 세서 열 개, 저 세서 열 개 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열 개인가, 열 개인가 그랬어요.
더 드신 거 없죠? 제가 다 먹은 것 같은데?
잠깐만요.
다섯 배 없으셔갖고.
전투 볼게요.
전투 봐서 제가 되게 많아요, 수액수가 지금.
하나도 안 먹었어요, 제가.
열네 개. 하나도 안 먹었어요. 열 개 맞아. 사십오 조밖에 못 넣었어. <coughs>
와, 이거 먹었다. <laughs> 어둠의, 어두운 힘의 기운. 뭐지?
소주 뜨셨어요?
소주요? 잠깐만요. 어, 예, 소주 하나 떴습니다.
네, 나갈게요.
나오죠, 일단.
아, 두 분 너무 아쉽게 아웃하셨는데.
아, 미궁 같다. 아, 그러게요, 진짜.
드랍, 드랍 낄 여유 없죠. 저희 막 엄청 여유 있는 그런 숙련도가 있는 게 아니라서.
예.